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에 있는 할로윈 펫들 중에서 짜잔! 바로 이 키메라입니다. 무려 캔디가 십일만 개나 필요한, 오, 굉장히 많은 캔디가 필요한 펫인데요. 바로 이번에 나온 전설 펫인 이 키메라를 네온으로 만들고 한번 거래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요 키메라를 타고 네온 만들러 갑시다. 자, 네온 동굴로 왔고요. 바로 네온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첫째 들어가시고요. 자, 둘째도 넣어주시고요. 셋째도 들어가시고 마지막 막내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온 키메라 등장. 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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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 아, 두 가지 색깔로 빛난다. 보라색으로 빛나고요. 그 다음에 옅은 주황색으로 빛나고 있어요. 이 보라색 색깔은 굉장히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네요. 두 가지 네온 빛깔로 빛나요. 와, 이거 대박인데? 네온 키메라는 여러 동물들이 같이 붙어있어서 그런지 네온 빛깔도 두 가지 네온 빛깔로 빛나고 있네요. 그러면은 트릭 모션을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발로 서기 동작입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다. 이번엔 앉기 동작. 앉기 동작은 네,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근데 머리가 세 개니까 뭔가 <laughs> 왠지 굉장히 분위기가 마치 진짜 한 마리 펫이 아니고 세 마리의 펫이 지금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자, 경쾌하게 뒤로 덤블링하고 있는 즐거워하기 동작이에요. 자, 드디어 트릭 일 번 동작이에요. 자, 트릭 일 번 동작은 자, 한번 뭐를, 아, 한번 몸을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원을 그리면서 한 바퀴 돌고, 이거는 위협하는 동작이 아니고 뭔가 놀자고, 같이 놀자고 조르는, 네, 그런 모습 같아요. 자, 트릭 이 번입니다. 자, 트릭 이 번은 앞으로 대시하면서 그 다음에 오, 뭔가 으르렁거리는 포효하는 동작 같아요. 모습 같아요. 어흥. 한쪽에선 어흥하고 한쪽에서는 매, 염소니까 매 하고 굉장히 멋진 트릭 동작을 보여주고 있는 네온 키메라예요. 와, 근데 이 네온 키메라는 일반일 때는 이 세 마리의 펫이 합쳐진 게 약간 굉장히 좀 어색해 보였는데 네온이 되니까 그런 어색함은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래 서버 들어가서 한번 거래를 받아볼게요. 과연 어떤 거래들이 들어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러면 거래하러 갑니다. 빵빠라빵빵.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할로윈 상점에서 지금 다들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얼른 가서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오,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지금 여기 상점에 모여 있고요. 자, 거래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거래고요. 어떤 거래가 들어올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어? 네온 아콘? 네온 아콘이 들어왔어요? 네온 아콘이면 바로 거래인데? 어? 네온 아콘을 일단 수락을 했고요. 오이? 저도 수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아이, 장난거래였나 보다. <laughs> 자, 지금 우리 친구는 바로 거절을 눌렀고요. 자, 이번에 다음 거래 한번 받아볼게요. 아이, 순간 설레었네. 아이, 아쉬워라. 자, 이번에는 네온 코끼리인데, 아, 저보고 추가하라고 하네요. 제가 추가할 건 아닌 것 같고 네온 코끼리가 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거절할게요. 자, 다음 거래 또 받아볼게요. 자, 라바 드래곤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라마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칠면조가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네, 제가 거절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 미안합니다. 어, 근데 거래는 잘 들어온다 지금. 이번에는 메가 티렉스가 들어왔어요. 메가 티렉스. 제가 메가 티렉스의 정확한 가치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일단 요것도 손거래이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친구는 수락을 했지만 네, 저는 거절을 하도록 할게요. 메가 티렉스까지 들어왔어. 오, 오, 또 그리고 거래가 바로 들어왔어. 거래는 진짜 쭉쭉 들어오는데? 하지만 아까 처음에 들어왔던 네온 아콘 이후에는 그렇게 좋은 거래가 들어오고 있지 않고요. 이번엔 메가 딩고의 메가 개미, 그리고 네온 쥐가 들어왔는데요. 아, 요거는 네, 요 세 마리 다 그렇게 가치가 높은 펫이 아니어서 어, 메가 펫이 두 마리나 들어왔지만 네, 이것도 많이 손해일 것 같아요. 자, 또 거래가 들어왔고요. 음, 이번에는 아, 아울로틀, 퓨리, 그리고 얼음골렘, 그리고 네, 다양한 네온 펫들을 올려줬는데 네, 요것도 거절하도록 할게요. 디코에서 들어온 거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메가 피닉스가 들어왔습니다. 메가 피닉스. 물론 나중 되면은 이건 득거래일 것 같지만 일단 오늘 기준에서는 조금 더 욕심을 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번에는 네온 캥거루. 네온 캥거루도 네, 많이 손일 것 같고, 오늘 이거 지금 업데이트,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시월 칠일, 그 다음에 오후 아홉 시입니다. 아직 업데이트한 지 이십사 시간이 안 지났거든요. 그런데도 생각보다 이렇게 좋은 거래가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이번에는 좋은 거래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어, 아, 이번에는 네온 케르베로스, 그 다음에 눈올빼미. 아홉 칸을 꽉꽉 채워줬고 거기다가 전부 다 전설 펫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거래를 한번 보내볼게요. 일단 앵무새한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자, 앵무새 한번 볼게요. 앵무새는 일단 수락을 하는데, 앵무새 수락했어. 저도 수락해볼게요. 앵무새, 앵, 아, 거절했어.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얼드한테 한번 거래를 보내볼까? 얼드가 왜 안 보이지? 얼드가 없네, 이 서버에. 그렇다면 기린한테 한번 보내보자. 자, 지금 기린이고요. 제가 보낸 거래입니다. 기린은 아마 칼 거절하지 않을까 싶은데 기린이 기다리고 있네. 제가 먼저 수락 눌러볼게요. 자, 제가 수락을 눌러보고 기린은 아, 거절. 역시 기린은 거절을 했고요. 네. 어, 자, 거래 들어왔다. 오랜만에 지금 거래가 들어왔고요. 오, 메가 캥거루 들어왔다. 메가 캥거루. 어, 메가 캥거루. 아, 근데 너무 빨리 수락 눌렀어, 이 친구. 이것도, 이것도 왠지 이것도 왠지 장난거래일 것 같아요. 네, 일단 저도 한번 수락해 볼게요. <laughs> 아니, 왜 이러지 오늘? 자, 오늘 장난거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 친구인데, 자, 장난거래한 친구 머리 위에 좀 올라가 있을게요. 어, 장난거래한 친구 머리 위에 좀 박도 타고 올라가 있겠습니다. 유치하지만 이렇게라도 복수를 좀 할게요. 자, 메가캥거루 이 친구한테 지금 장난거래 복수 중이에요. 자, 거래가 들어왔는데, 어, 설마 지금 옆에 있는 요 얼든가? 어, 까마귀. 무는 까마귀예요. 일단 한번 이 차까지만 한번 가볼게요. 근데 저는 요거는 거래는 안 할게요. 아, 거절했어 또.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 차에서 거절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많지? 자, 지금 디스코드에서 얼드랑 하겠다는 친구가 있습니다. 네, 빵구 중에 한 명인 것 같은데 얼드가 너무 손이라고 얘기했는데, 네, 그래도 한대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러면 제가 네, 조금 더 추가해서 네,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
어, 요 펭귄 친구고요. 네, 귀여운 펭귄 친구였네요. 네, 흰술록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거래하겠습니다. 어, 여기 뭐야 근데? 아니, 펫 키우는 공장이네 여기. 타는 얼드예요. 거기다가 오, 타는 얼드와 거래하도록 할게요. 네, 좋은 거래 고맙고요. 아니, 근데 여기 펫 공장이에요? 여기 왜 이렇게 아, 공장 같네. 네, 펫 키우는 공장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좋은 거래 고맙습니다 우리 친구. 오늘은 네온 키메라를 한번 거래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서버에서는 그렇게 네, 좋은 거래가 들어오지 않아서 약간 실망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또 마지막에 또 우리 친구가 또 좋은 거래를 해줘가지고 네, 마무리는 잘 한 것 같습니다. 할로윈 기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캔디 열심히 모으셔가지고 원하는 펫들 아니면 아이템들 꼭 얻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